네, 시월 사일까지 이용하시면 돼요. 네, 그렇게 하시면 돼요.
아, 되게 어둡게 나온다.
락카를 제가
음. 안녕하세요. 어휴. 자, 오늘은 제가 요 아는 지인분이 헬스장을 다니는데, 예, 한번 심심해서 한번 따라와 봤습니다. 예, 저는 운동은 안 하고, 어, 그냥 여기, 예, 구경하러 왔습니다. 예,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. 예, 심심해서 제가 한번 켜봤습니다. 자, 뭐 힌남노인가 무엇인가, 예, 지금 태풍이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야, 오늘 완전히 집에서 진짜 잠만 실컷 잤습니다. 이게 다른 분들 나오면 안 되니까. 음. 여기 좋다. 여기 계단 있는데 와가지고. 아, 이거 지금 한 두 시간 한다는데 이거, 예, 두 시간을 이거 기다려야 되니까. 아이고, 여기 좋다. 자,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왔죠? 어, 여러분들은 오늘 어떻게 하루를 보내셨습니까? 자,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, 예, 비가 오는데도 다 운전을 하거나 버스나 지하철, 대중교통 이용하고, 예, 회사를 다 갔다 오셨죠? 예, 저는 하는 일이 이게 남의 차 운전하는 차량 탁송 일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비가 많이 오거나, 어, 눈이 오는 날은, 어, 운전을 안 합니다. 어, 뭐 내 차 같으면야, 아, 운전하다가 어디 들이박아도 상관이 없는데, 예, 남의 차 운전하다가 만약에, 예, 비나 눈이 오는 날, 어, 예, 크고 작은 사고라도 나면은, 예, 골치가 아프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비가 많이 오거나 눈이 오는 날은 절대 운전을 안 합니다. 어, 그냥, 어, 예, 날씨가 안 좋은 날은, 예, 이 운전을 안 하는 게 돈을 버는 겁니다. 그래서, 어, 자차로 이렇게, 예, 운전해서 출퇴근하시는 분들, 예, 특히 이렇게 비 오는 날이나 눈 오는 날, 예, 안전운전 하시고 조심조심, 음, 그 룸미러, 백미러, 그리고 창 밖으로, 예, 수시로 보시면서, 예, 항상 천천히 다니시면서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
아, 제가 이게 뭐 제 영상에서도 안전운전이나, 예, 안전보행이나, 예, 그런 영상들을 많이 올렸는데 그런 영상들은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고. 어, 사람들이 관심이 없나 봐. 어, 그냥 막 그냥 뭐, 어? 그냥 재밌는 거, 어, 뭐 연예인들에 관련된 거, 뭐 대부분이 그냥, 예, 짬나는 시간에 그냥, 예, 편하게 볼 수 있고 재밌는 거 그런 것들을 많이 찾아보시는 것 같더라고. 제가 집에 있으면서 어저께 오늘, 어, 그동안에 제가 일 년 한 삼 개월여 동안에 제 영상이 지금 한 사백오십 개 정도가 돼요. 그래서 그 영상을, 어, 전부 다 제가, 예, 순서대로 뒤져가면서, 예, 댓글을 다 달아놨습니다. 어, 그 구독자 천 명 만들기, 어, 수익 창출할 수 있는, 어, 조건인 구독자 천 명 만들기, 어, 그 좀 도와주시라고, 어, 영상만 보고 가, 지나가지 마시고, 어, 구독, 좋아요 좀, 어, 꼭 좀 눌러주시라고, 예, 제가 그 문구를 써서 댓글을 하나씩 다 달아놨어요. 그 사백오십 개 되는 영상을 다 찾아가지고. 예, 엄청나게 힘들었습니다. 그것도. 그것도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. 음, 참 쓰잘데기 없는 거를 제가 많이도 찍었더군요. 일 년 삼 개월 동안. 그러면서 또 뭐 작년에 찍었던 것들 <clears throat> 다 그 댓글 달면서 또 하나씩 둘러보니까 참 또 감회가 새롭더라고요. 예, 지나간 시간들이, 예, 언제 어느 때 또 뭐 어디로 탁송을 가고, 예, 언제 어느 때 또 어디를 놀러를 가고, 언제 어느 때 또 어디 가서 또 뭐를 먹고, 예, 그렇게 한 것들이, 예, 주마등처럼 싹 지나가더라고요. 한 일 년 삼 개월 동안 제가 찍은 영상들을 둘러보면서 참 세월 빨리 갑니다. 아. 제가 뭐 이게 전문 분야를 다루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아, 조금이라도 어떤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참 드렸으면 좋겠는데, 음, 큰 도움은 못 드리고 쓰잘데기 없는 것들만 찍었는데, 그래도 현재 오늘 날짜로 삼백오십삼 분이시던데 어떻게든, 예, 이 허접한 영상을 올리는 제 채널에 오셔서 그래도 아직 구독 취소 안 하시고, 예, 그 구독을 남겨놓으신 분들한테, 예, 다시 한번 참 감사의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. 어, 저도 이제 일하고 다니면서, 어, 짬짬이 영상 하나씩 올리는 것도 제가 좀 시간 안배도 하고 조금씩 좀 짧게 짧게 해서, 예, 올리면서 조금이라도 도움될 수 있는, 예, 그런 어떤 주제를 제가 생각을 해서 이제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예, 뭐 세심한 편집은 못합니다, 제가. 예, 뭐, 예, 글자 같은 거, 예, 자막 같은 거 일일이 제가 다 집어넣으면서 그렇게 하지는 못해요. 예, 전문 뭐 편집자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는 못합니다. 저 혼자 이거 지금 카메라도 아니고 그냥 일반 폰으로 다니면서 그냥 대충 제가 찍고, 예, 그냥 편집도 대충 해서 올립니다. 예. 그 최근에 올렸던 거 보니까, 야, 며칠 전만 해도 그렇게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왔었는데, 야, 그거 제가 세빛섬 가서 찍었던 거, 예, 거기 좀 약간 좀 그, 예, 이펙트 그 효과 좀 제가 넣어가지고, 어, 했던 거, 그거 우리 제가 좋아하는 강혜연 가수님의, 예, 왔다야, 아, 그 일반 왔다야, 그러니까 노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왔다야 연주곡, 예, 그 instrumental이라 그러는데 줄여서 inst, 예, 그 반주곡하고 두 개를 올렸는데 그 왔다야 강혜연 가수님이 부르는 원곡이, 예, 조회수가 천 회가 넘었더라고요. 지금 이제 한 팔 일, 구 일 정도 돼가는데, 어, 음, 아까 보니까 저 깜짝 놀랐어요. 어, 그게 조회수가 저기 천 회가 넘었더라고. 예, 삼 분 삼십일 초짜리 영상. 그 이렇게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올려놓으면, 예, 한 며칠간 조회수가 안 나오다가, 예, 갑자기 또 그게 영상이 또, 예, 많이 떠가지고, 어, 조회수가 또 이렇게 팍 또 터지는 날이 있나 봅니다.
십육 까지 걸어가지고 십육? 십육, 십육? 아까
자, 저 안에는 헬스장 아니기 때문에, 예, 제가 거기서는 말을 이렇게 마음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밖에 여기, 예, 계단에 나와가지고 지금 합니다. 어저께 새벽에 머리를 감고 잤는데 이게 자고 일어나서 보니까 머리가 또 막 완전히 막 산발이 돼갖고 막 다 뜬 거예요. 예, 아톰 머리가 돼 있어. 그래갖고 지금 여기 나오면서, 예, 또 물로만, 예, 대충 물을 또 이렇게 또 가라앉히고 왔는데, 예, 조금 푸석푸석하네요, 머리가. 그래도 여기도 보니까는 남자분들보다 오히려 이렇게 헬스하고 관리하시는 분들이 여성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네. 예. 아까도 다 이게 샤워하고 다 옷 갈아입고 나가시는 분들이 거의 다 거진 다 여성분들이더라고요. 예. 여성분들이 요즘은 관리를 더 하시나 봐. 음. 자, 이따가 요거 끝나면은 제가 뭐를 먹으러 갈지도 몰라요. 예, 전에 그 갔던 그 집이 그 누나 호딱이라는 가게더라고요. 나중에 알고 보니까. 예, 그 집에서 먹었던 그, 어, 그 피자 같은, 어, 그 메뉴가 참 맛있었거든요. 달달하니. 그럼 그거를 먹으러 갈 수도 있고, 아니면은 그냥, 예, 집에 가서 대충 때우고 잘 수도 있고, 그럽니다. 자, 제가 여기 지인분 따라가지고, 예, 온 헬스장에서 심심해서 한번 켜봤습니다. 예, 이 뭐 라이브를 켜도 이거 한 분도 안 들어오고, 아, 정말 진짜 재미없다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여기 헬스장 다시 들어가면서 제가 이렇게 다른 분들 얼굴은 안 나오게 그냥 헬스장 이렇게 전체, 예, 모습만 제가 한번 찍어드리고, 예, 영상 짧게 마치겠습니다. 자, 비 오는 날, 예, 뭐 집에서나 밖에서나 오늘 같은 날 또 술 한잔 하시고, 어, 제발 내일 모레, 예, 여기 수도권 쪽으로 태풍이 올라와도, 예, 큰 피해 없이, 어, 잘 좀, 좀, 예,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죠? 어, 또 강남에 또 막 물난리 나고, 예, 또 여러 사람들이 또 이렇게, 어, 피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좀 무사히 좀 이렇게 이번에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비가 와서 이게 지금 슬리퍼를 신고 나왔어요. 자, 슬쩍 제가 지나가면서 대충 보여드렸습니다. 어, 여기 남의 사생활 침범하면 안 되니까. 자, 이 정도로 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자, 오늘 비 오는 날, 예, 일찍들 귀가하시고, 어, 가족분들이랑, 예, 예, 맛있는 거 드시고 편한 밤 되세요. 자, 감사합니다.
열네 명. 어, 네.